할렐루야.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새벽 <clears throat> 멕시코에서 방송하고 <laughs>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 가사 생각하고 또 찬양하면 얼마나 좋은지. 영원히 주님의 이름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민족은 온전히 영원토록 주님을 송축해야 할 민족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온 마음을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우리가 주를 높입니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다시 한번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송축하리이다. 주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영원하신 주의 이름을 경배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원의 능력, 우리의 소망, 우리의 힘, 우리의 피난처, 우리를 돕는 분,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둡니다. 우리의 입술을 주님을 찬양하며 둡니다. 우리의 가슴을 주님의 가슴에 기댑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찬양을 받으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소서. 우리의 기쁨을 받으소서. 우리의 소망을 받으소서. 언제나 영원하시고 언제나 거룩하시고 언제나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주님이 오늘도 낮고 천한 자리까지 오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거룩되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셨으니 영원토록 주를 찬양하리이다. 영원토록 주를 노래하리이다. 영원토록 주님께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리리이다.
오 할렐루야. 오늘도 이 공간에도 주님의 그 영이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예배를 드리는 분들의 공간 공간, 공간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케 하옵소서. 식어진 우리의 가슴에 다시 한번 불붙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진 마음들에 더 뜨거운 주님의 사랑이 불붙게 하시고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으라고 바울은 무섭게 말을 했는데, 오 주여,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것 없이 어느 것도 할 수 없으니 온 맘 다들여 주님 사랑하는 일에 집중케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봉사가 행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를 인하여 삽니다. 주를 인하여 호흡합니다. 주를 인하여 소망을 갖습니다. 할렐루야. 영광을 받으소서. 위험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적신이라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니 오 주여, 이기게 하옵소서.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찬송케 하옵소서. 할렐루야. 성령님께 이 시간을 온전히 맡겨드리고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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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실 아니어서 제가 상당히 조심스럽게 절제하면서 <clears throat> 하고 있습니다. 또 시간을 피해서 어, 그래도 이 병원이 예수 믿는 병원이고 기도회가 있는 병원이니까 찬송 소리가 어, 각 나라에서 온 환자들에게 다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들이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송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백인 할머니 한 번 만났는데 목사님 따님이더라고요. 어, 다들 식탁에 둘러앉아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가슴 한쪽이 이렇게 숙연해지는, 어, 죽음도 우리를 이길 수 없는, 어떤 질병도 결코 우리를 패배케 할 수 없다는 그 거룩한 숙연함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사도행전 사 장 <clears throat> 이십팔 절서부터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clears throat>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이게 그 여기 인터넷 사정이 안 좋아서 제가 방송을 한 삼 주 못할까 했는데 그래도 악착같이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해보니까 시간은 좀 오래 걸리고 <clears throat> 더디지만 어, 잘 터지는 스팟이 있기 때문에 어, 계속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 데만 무려 어, 짧게 걸려도 한 시간 이상이 <clears throat> 걸리고 있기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있지만 그래도 어, 삼 주를 건너뛰는 게 좀 부담이 돼서 진행하기로 했고, 또 녹화 시간을 조금 더 줄여야 파일 용량이 작아지기 때문에 빨리 어, <clears throat> 이 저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게 좀 진행을 어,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제 교회와 <clears throat> 성령, 성령의 오심으로 교회가 태동이 됐고 교회 시대가 열렸고 성령의 시대가 열렸다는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령과 선교, 성령과 고난, 성령과 어, 기도, 또 성령과 나눔, 성령과 예수의 이름 하는 이제 이런 기본적인 흐름들을 지금 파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복음 십사 장, <clears throat> 십오 장, 십육 장에 나오는 그 성령님의 아주 본질적인 역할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되지만, 제가 이제 사도행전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교회에 관한 거예요. 성령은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고 있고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기를 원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사도행전에 지금 조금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읽은 본문에는 어제 계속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이제 부활 공동체잖아요. 성령과 부활. <clears throat> 초대교회 사도들의, 집사들의 메시지의 한 중심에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메시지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부활이 없는 기독교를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부활이 없는 예수를 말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고난의 잔을 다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의 저주의 뿌리, 그 근원, 그 사단의 그 궤계를 완전히 꺾으시고 어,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죽으셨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약에 죽음에서 일어나지 아니하셨으면, 죽음에서 살아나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믿는 모든 게 헛것이요. 우린 여전히 죽음의 종로를 할 수밖에 없고 우린 소망이 없는 자들, 절대 절망. 이걸 저는 그렇게 표현해요. 절대 절망에, 그냥 절망도 아니고 약간의 절망이 아니에요. 예수의 부활이 없는 기독교, 예수의 부활이 없는 삶, 예수의 부활이 없는 신앙이라는 건 그냥 절대 절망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수님도 그냥 하나의 그냥 성인, 성자에 지나지 않았을 뿐 그분은 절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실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이유는 그분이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신이 죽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죽음에 내어 버려둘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살리신 거예요. 살리심으로 이제 우리에게 절대 소망이 생겼어. 절대 절망, 절대 죽음에서 절대 소망으로 우리의 삶이 완전히 역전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어, 초대교회는 이 부활의 <clears throat> 공동체였어요. 어, 저들의 삶의 메시지 안에 늘 이 부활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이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게 그 죄의 정복을 의미하잖아요. 죄의 정복. 네. 왜냐하면 그 죄의 결국 궁극적인 뿌리는 인간의 불순종과 사단에게 있었어요. 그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애초에 벌어졌던 게 형제간의 살인사건, 시기, 질투, 음란, 살인, 광포함, 온갖 더럽고 추잡하고 교묘한 죄악들이 인간 세상 안에 독버섯처럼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만약에 죄가 없었더라면 죄를 짓지 않았더라면 그런 것이 우리에게 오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원치 않는 고통, 질병, 문제들, 특별히 누구도 원치 않는 죽음이 세상에 들어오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 죄가 그 뿌리가 됐어. 원뿌리가 됐어요. 뿌리가 썩고 뿌리에 독이 있으면 아무리 과실이 많이 열리고 아름답게 보여도 그게 독약이에요. 독약. 뿌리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아무리 가지를 쳐줘도 그 과일은 먹을 수 없는 과일이라. 보기에 좋은 거지 먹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잖아요. 뿌리의 문제가 해결돼야 돼. 인간의, 인간의 모든 고통과 문제 뿌리에는 죄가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럼 뭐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나 꼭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인간의 모든 삶의 저변에는, 이런 고통과 문제의 저변에는 항상 죄라고 하는 근원적 뿌리가 있기 때문에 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문제를 해결했는가? 이 죄의 근본적인 문제를 정복해버렸어요. 죄의 힘을 정복했고, 죄의 열매를 정복했고, 죄의 독성을 정복했고, 죄가 갖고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부활로 다 정복을 해버리셨어요. 다 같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죄의 종이 아닐 뿐더러 죄의 종 노릇을 할 수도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왜? 부활의 영이 임했기 때문에. 네? 죄에 질질 끌려다니고 허걱허걱하고 그냥 막 벅차게 힘이 들어서 사는 생활은 기독교인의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거 가르치는 거 믿으면 안 돼. 따라가고 귀 기울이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생명, 죽음을 정복한 부활의 생명이 와 있는데 어떻게 신앙생활이 허걱허걱 그냥 일생을 마지못해 따라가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죠. 그죠? 동의하시죠? 할렐루야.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넘어질 수는 있고 뭐 그렇게 좀 실수할 수 있고 곁길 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노예로 끌려다니지 않아요. 그럴 수가 없어요. 부활의 생명은 우리가 절대로 죄의 종노릇을 할 수 있도록 만들지 않아요. 이게 부활의 공동체예요. 부활의 공동체. 엄청난 역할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신자들이 세상에 나가서도 그 죄와 타협하지 않고 그냥 막 대충 섞여서 얼버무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건 상상하면 안 되죠. 예? 교회가 그렇게 무기력하고 무능력할 수 없는 거죠. 왜? 부활의 생명이 임해 있는데, 부활의 생명이 임해 있으니까 초대교회는 엄청난 파워를 발휘했던 거잖아요. 나가서 무슨 대규모 전도 집회를 하거나 뭐 사회 봉사활동을 오늘날처럼 요란 법석을 떨면서 사회에 접근한 게 아니에요. 부활의 생명 때문에 자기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영역에서 이게 그냥 빛처럼 나타난 것뿐이야. 그 부활의 생명으로 사니까 재물도 나누고 사랑도 나누고 섬김도 나누고 나쁜 짓 안 하고 거짓말하지 않고 잘 섬기고 사랑하고 소원해보고 이런 이 부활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하니까 주변에서 그냥 그걸 보고 그 힘에 끌려 들어온 거예요. 그 부활의 생활, 부활의 삶의 능력에 끌려 들어온 거지 우리처럼 요란 법석을 떨면서 전도 집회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clears throat> 그렇다면 교회가 당연히 그 부활의 생명으로 세상을 흔들고 세상에 영향을 주고 빛을 발하는 것, 소금과 빛이 되는 건 난 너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그게 무슨 대단하게 뉴스에 나올 만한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예? 동의하시죠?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그런 힘으로 복음이 증거가 됐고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고 세상 사람들이 참으로 흠모할 만한 그런 어, 존경할 만한 자리까지 그들이 교회를 봤어요. 신자들을 봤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죄의 근본적인 뿌리 문제를 해결한 게 부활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인식해야 돼요. 그러므로 어, 오늘 교회는 이 부활의 생명과 능력의 기초 위에서 모든 것이 펼쳐져 나가야 돼. 왜? 그게 힘이니까. 그게, 그게 능력이니까. 그거 없이 뭐를 해? 그거 없이 하면 우린 그냥 종교 집단이지. 그거 없이 행한다면 뭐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 부활의 생명이 죄를 정복하고 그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우린 죄의 노예나 죄의 습관이나 죄가 이끄는 대로 가는 거, 죄가 이끄는 본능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이상 아니에요. 그게 교회가 아니에요. 부활의 생명이 우리를 드라이빙하는 거예요. 예수 부활의 생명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넉넉히 나와 세상과 죄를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거란 말이에요. 예? 아멘이시죠? 아멘. 예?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 일에 더럽고 추한 일에 연루돼서 법정 가고 싸움질하고 욕먹고 신문에 나오고 이런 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는 안 되고 그럴 수도 없는 거예요. 이 부활의 생명은 여러분 그냥 우리가 뭐 부활절날 그런 거 한번 지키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의 핵심이고 기초입니다. 이게 파운데이션이에요. 예수의 부활의 생명, 이게, 이게 교회의 기초고 신앙의 기초고 삶의 기초고 기독교의 기초예요. 이걸 기억해야 된다고. 얼마나 위대한 사건인지 몰라요. 그래서 성령님은 교회를 부활신앙의 기초 위에 세웠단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활의 메시지를 주셨단 말이에요. 부활의 메시지가 뭐예요? 생명의 메시지잖아. 소망의 메시지잖아. 뭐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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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이거를 떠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부활의 의미가 뭐예요? 죽음을 정복했잖아요. 절망을 정복했잖아요. 예? 어둠을 정복했잖아요. 그러니까 부활의 메시지라는 건 소망의 메시지를 말하는 거예요. 부활의 메시지는 소망이에요, 소망. 인간에게 소망을 주는 거야. 절망에 희망을 주는 거예요. 이게 부활의 생명이잖아요. 할렐루야. 제가 뭐 아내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의 헌금과 기도로 치료를 받으러 와 있죠. 그렇지만 상황이 어떻게 돼도 절망하진 않아. 왜? 부활의 생명이 있잖아. 부활의 생명. 예? 육신이라는 건 한번 살면 기껏 많이 살아야 백 년 사는 거예요. 백 년. 기껏 많이 살아야. 예. 그러나 영원한 생명 비교하면 이건 껌값도 아닌 거예요. 그냥 속된 말로. 영원히 사는 생명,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부활의 생명과 비교할 때 이 땅에서 사는 팔십 년, 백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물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한 거룩한 삶이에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주 중요해요. 그렇다 하더라도 영원한 생명과 비교할 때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생명이 우리를 살게 하는 거예요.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을 드러내게 하는 거예요. 부활은 소망이야, 소망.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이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생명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징징거리지 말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징징거릴 필요가 없어. 부활의 생명, 저주가 해결됐잖아요. 부활 때문에. 죽음의 문제 해결됐잖아요. 사단을 정복했잖아요. 예? 절대 소망이 생겼잖아요. 절대 소망. 예? 뭐 누구나 한 번은 다 이 땅을 떠나게 돼 있어요. 평생 안 아프고 사는 사람 봤어요? 평생 문제 없이 사는 사람 봤습니까? 아니요. 목사 가정에도 문제가 있고 성자 가정에도 문제가, 다 문제가 있어. 거기서 예외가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이런 고통과 어려움들을 어떻게 이겨내는가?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는가? 부활신앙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부활의 소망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교회가 이 부활의 생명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소망으로 생명을 일으키고 영원한 소망으로 다시 한번 용기를 갖게 하는 견고한 터 위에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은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교회 안에서 바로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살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의 생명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연연할 거 없어요. 영원한 부활의 생명으로 절대 소망을 가진 자들은 연연하지 않아요. 세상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흥, 그까짓 것. 담대하고 초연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에요. 오늘 그런, 그런 소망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부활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찬송하며 경배하며 사랑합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소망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오, 어떤 절망도 우리의 희망을 빼앗을 수 없으니 오늘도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함을 인하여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눈을 들어 영혼을 보게 하옵소서. 눈을 들어 영생을 보게 하시고, 눈을 들어 예수의 생명 보게 하시고, 눈을 들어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찬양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께 올리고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